안녕하세요. 베네피아 다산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폼포라 N 왜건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구성품을 펴놨습니다. 먼저 본체입니다. 폼포라 N 왜건의 본체와 캐노피, 프레임, 햇빛 가리개, 그다음에 앞바퀴, 뒷바퀴, 시트 두 개, 트레이, 장바구니까지 전부 다 펼쳐놨습니다. 하나씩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프레임에 보면 여기 접었을 때, 접었을 때에 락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락을 풀었을 경우에는 자바라처럼 쉽게 올라오는데 이 락만, 락만 먼저 풀어주면 됩니다. 내려갔을 때 락이 잠겨서 쉽게 풀어지지가 않고요. 락을 풀 수 있게끔 레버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피게 되면 일 차적으로 본체가 펴졌고요. 이 상태에서 바퀴부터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는 밑에서 위로 끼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대로 체결이 되었습니다. 뒷바퀴는 가운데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통해 가지고 뒷바퀴를 탈거할 때는 뺄 수가 있고요. 여기 있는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는 형식은 뒷바퀴를 잡아주는 브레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바퀴는 밑에서 위가 아니라 옆에서 꽂는 겁니다. 옆에서 꽂으시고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눌러 주셔야지 제대로 돌아가고 빠지지가 않습니다. 벌써 바퀴만 달았는데 조립이 거의 다 된 것 같죠? 지금부터 시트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는 두 개가 있고요. 앞에와 뒤에 위치하고 있고요. 먼저 장바구니와 연결되어 있는 프레임을 뒤로 넘겨서 시트를 넣을 수 있게끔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 되고요. 시트와 시트 사이에 발받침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앉았을 때 편안하게 내려갈 수 있게끔 조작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발판 덮개, 먼저 덮개를 벨크로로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잠시 분리시켜 주시고요. 양쪽 손잡이를 잡으시면 이렇게 고정 버클이 나옵니다. 고정 버클을 나온 다음에 슬라이드 시킨 다음에 좌우를 눌러 주시게 되면 이렇게 아이들이 앉을 수 있게끔 발판이 내려가고요. 다시 이 패드로 벨크로 덮어 주시게 되면 마감이 깔끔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두 개가 동일한 모양으로 앞좌석, 뒷좌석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뒤에를 보시면 버클이 하나는 없고 하나는 있습니다. 있는 쪽을 앞으로 보내셔야 됩니다. 폴딩할 때 마지막에 고정시키기 위해서 버클이 있는 거고요. 체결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이쪽 시트 역시 위에 거는 냅두고요. 밑에 거를 여기 있는 시트 등받이에 있는 홀로 집어 넣어 줍니다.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시트가 고정이 되고 미리 준비되어 있는 버클로 체결을 해주시게 되면 시트가 앞으로 넘어지는 현상을 막아주게 되고, 안전벨트 오 점씩은, 오 점씩은 바닥에, 바닥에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세로로 밑으로 집어 넣어 주시고 바닥에서 손을 넣어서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체결이 완벽하게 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캐노피를 조립해 보도록 할 건데요. 캐노피를 연장하는 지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버클이 두 개가 있고요. 이 두 개는 밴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여기하고 여기입니다. 누가 봐도 쉽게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여기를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체결이 완료가 된 거고요. 역시 제대로 체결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서 올리게 되면 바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다시 반대로 그 방향으로 눌러주시면 체결이 됩니다. 위에 있는 곳을 체결을 할 때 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당긴 다음에, 당긴 다음에 위로 올린 다음에 눌러주시면 체결이 됩니다. 일 차 캐노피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확장된 캐노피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고요. 좌우에는 캐노피 프레임을 확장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먼저 주의하실 팁은 이 프레임이 뒤로 넘어갈 수 있게끔 뒤로 넘어갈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반대로 이렇게 앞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하면 잘못 장착을 한 거고요. 프레임을 뒤로 넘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은색 볼이라고 사용 설명서에 되어 있는데 이 버튼입니다. 버튼을 눌러서 꽂아주시면 체결이 됐습니다. 지퍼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지퍼 시작하는 위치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자연히 체결해 주시면 캐노피가 확장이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캐노피 장착이 완료되었는데요. 캐노피가 움직일 수 있고 바람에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캐노피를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스트랩은 앞좌석 등받이에 있는 버클 하나가 맞는 위치고요. 버클을 착용한 다음에 맨 위에 집게가 있습니다. 캐노피를 좀 안정적으로 잡고 싶을 때는 캐노피를 안전하게 잡아주게 되면 캐노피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총쌤이 더 완벽하게 텐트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늘막이 고정되려면은 밴드가 있어야 되겠죠. 이 밴드로 여기 상단부에 있는 곳에 밴드를 걸어주시면 완벽하게 고정이 될 수가 있고요. 벨크로로 고정을 시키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위에 있는 밴드는 캐노피를, 또 그늘막을 말아서 아이가 너무 답답해요. 엄마 밖에도 보고 싶어요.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잘 돼 있죠. 이것을 말아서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아이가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확인창이 보여지고요. 밑에는 하단부 프레임에다가 안정적으로 고정을 시키게 되면 짱짱하게 확장이 되고 앞에도 완벽하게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떨어지지 않게끔 잘 고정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폼포라 N 웨건 조립을 알아봤습니다. 폼포라 플래런, 폼포라 N, 폼포라 N 디럭스를 베네피아 다산점에 오시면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 부탁드려요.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